야, 빼! 야, 다현아, 타.
아, 네.
타, 타.
저 강남 그럼 데려다 주시는 건가요?
어, 얘 데려다 준다, 준다며.
근데 막 취하셨는데 어떻게 데려다 주?
아니, 뭐, 대리 불렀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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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얘, 뭐, 얘가 운전하는 게 아닌데.
아니, 아니, 아, 그러네.
<laughs> 왜 그래?
아니, 순간, 아,
아니, 나 오기 전에 술 많이 먹었어?
아니, 혼자 막 엄청 잘 드신다고 막 드시더니 완전 술취.
야, 야, 싸대기 안 때려봐.
오빠! 오빠, 괜-
뭐야? 야, 너 강남 데려다 줄 거지? 야, 어, 예.
어, 어, 괜찮아?
야, 대리기사님, 오, 어, 대리기사님 오셨다.
응.
기사님 여기요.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텔로 맞으시죠, 대리?
네?
호텔로요.
어, 아닌데? 그, 강남역, 강남, 강남 아니에요?
어, 저 콜이 호텔로로 잡혀가지고 왔는데요.
네?
네.
어?
아니에요?
어? 어?
어, 콜 부르신 거 아니에요?
어, 아니, 맞는데, 그, 어?
네.
아니, 전 가, 강남 간다 그래가지고.
아, 근데 저 그, 근데 일단 차 번호 맞아가지고, 그 저 콜, 예, 콜 여기 호텔로로 잡혀서 일단 출발은 해야 되거든요.
차 번호가 맞아요? 어, 어, 그래요? 어, 아니, 아, 저, 잠깐만요.
네.
아, 에?
일단 가시면서 확인해 보시고요.
아니, 어, 아니, 잠깐만요.
일단 저 출발하겠습니다.
저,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잠깐만요. 어? 어?
잠시 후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어? 아니, 왜 안 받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 강남역. 아, 아니, 저희, 네?
이거 호텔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전 강남역 가는 줄 알았는데, 그, 저기, 오빠, 오빠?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남자친구분이 부르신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에? 아니,
이어서
남자친구분이.
아, 남자친구는 아닌데, 그,
우회전하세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어, 근데
서행하세요.
<laughs>
호- 호텔로 잡히고 이게 아니, 또 술을 많이 드셨는지 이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아, 술이 되게 많이 취해갖고 그랬나? 그 호텔이 혹시 강남 쪽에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 근처예요.
아니에요?
예. 예.
아니, 이게, 오빠, 지금 자고 있는 거예요?
어, 이게 한번 깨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
아니, 저기, 저기요? 진짜 뺨 때려봐.
어휴.
아니, 잠깐만. 그, 오빠, 네.
어, 근데 얼굴이 좀
어,
어, 낯이 이- 익으신 것 같은데? 혹시 남친구분 혹시 뭐 유튜브라는가 뭐 그런 곳에서 본 것 같은데.
어, 이, 어, 어, 아,
어.
약 일 킬로미터
아, 말,
아니요, 그냥,
앞
말씀하시기 약간,
아, 아니, 아니, 아니요. 그냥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좌회전하세요.
아, 일, 일반인.
네네네네. 그, 착각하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아, 정말 진짜 그 유명인이어도 그 여자친구 있다고는 정말 소문 안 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게.
네. 아니, 여자친구도 아니고, 유명인도 아니에요. 일, 일반, 네네네네.
아, 진짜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평일에 이렇게 낮술 많이 드시고 근처 모텔로 대리 잡으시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니면 좀,
누구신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저도 지금 그 <laughs> 강남역을 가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아, 남자친구분이 좀 파이팅이 넘치시고 여자친구분은 좀 프로 수줍음이 좀 많으신가 보다. 그쵸?
아니, 진짜, 원래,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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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떤 게 <laughs>
아니, 아니, 이, 잠깐만요. 안 받으시는데.
아, 대리 부르신 분이 남친구분이 아니고 다른 분이신 거예요?
네?
다른 분이신 거예요? 대리 부르신 분이?
어, 아, 아니, 아니, 아, 아, 그냥 같이 이제 지인끼리 그냥 이렇게, 네, 그냥 있다가 가는 방에 갔다 그래서 그런 거여가지고.
예, 예. 어, 두 분이서만 지인들끼리 있었다가 두 분이서만 따로 빠져나온 거군요. 이게. 아, 요즘은 세상에 이게
아니,
도착이 얼마 안 남아서 빨리 그 합의가 된 건지
약 삼백 미터 앞 구급터널
아,
이게 좀 알아야
불방향
어,
돼가지고.
방면
여보세요?
어, 다, 다연아.
좌회전하세요.
아, 예, 오빠, 그, 강남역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 아니, 강남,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강남역 간다고 하셨는데 이게 지금, 여보세요?
어? 어? 여보세요? 안 들, 잘 안 들린다.
여보세요? 안, 들- 안 들리세요?
어, 뭐, 얘- 얘기해봐, 얘기해봐.
어? 아, 아, 네, 그 뭐지, 강남역 간다고 해가지고 탔는데, 모텔을 찍으셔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안, 들- 야, 이게 안 들리냐, 전화가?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어가지고, 똥 싸고 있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아, 아니, 아니, 어,
전화할게.
아, 이게
어,
거의, 거의 그 호텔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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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아, 이게 정말 그 위험한 상황이면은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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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한 상황 아니에요. 위험한 상황도 아니고.
제가 나중에 곤란해지거든요, 진짜로.
아, 위험한 상황 아니고, 그 뭐지?
그쵸? 위험한 상황 아니죠?
네, 위험한 상황 아니고, 우선, 우선
그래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거기다가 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네, 그, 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시동을 일단 켜놓고 갈게요, 그러면.
아, 아, 네네네네네.
네.
아니, 잠깐만. 아니, 오빠, 오빠, 오빠?
아니, 오빠, 승훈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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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이런. <laughs> 아니, 오빠, 그 강남역 간다 그러지 않았어요?
음, 아,
강남역.
너 어딘데?
아, 여기 모텔? 호, 아, 호텔. 호텔, 오빠 호텔 찍었어요, 혹시?
아,
호텔을 찍었다고요?
응.
아니, 준빈 오빠, 오빠 강남역 간다 그랬는데?
아, 원래 갈라, 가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쉬었다 가려고.
그거
어, 좀 쉬었다 가자.
네?
어.
시, 아니, 오빠 저 그때 강남역 가야 돼가지고. 오빠 그러면 그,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오빠, 승훈 오빠 차라리 들어가서 자요. 여기, 네? 어,
응, 그래, 들어갈까?
괜찮아요?
어, 들어가자, 가자.
어딜 들어가요?
내려봐, 내려봐.
아, 오빠 그럼 안에서 오빠.
내려봐, 내려봐. 카페, 카페. 뭔 생각하는 거야?
뭔 생각하는 거야?
아니, 카페 가자는데 뭔 생각하는 거야?
<laughs> 아니, 뭔 생각하는 거야?
다현아.
아니, 아, 왜 맨날,
다연아, 다연아,
다현아.
맨날 남의 생각을 왜?
아니 카페 가자고. 여기 모텔 루 옆에 있는 카페 가자고.
카페 가.
다연아, 가자, 가자. 다연아, 가자.
아니, 두 분 가세요.
아니, 아니 커피숍 가자고, 다연아. 아, 자꾸, 자꾸 왜, 왜 그러는 거야, 다연아.
야, 커피숍 가자는데 왜 그래, 자꾸. 어? 커튼, 커튼 찢어 입고 와가지고 지금.
호텔
아니, 아, 아 맞아. 그래, 백만에, 아, 예, 백만에.
백만 해요? 아, 이거, 아, 이거 들어가면 백만 해야. 다연아, 여기 들어가잖아?
천만, 천만.
여기 들어가잖아? 천만 해야, 천만 해.
아, 그래요? 아, 들어갈게요, 그러면.
들어가는 천만 해지. 오, 오, 썸네일각, 썸네일각, 썸네일각. 여기 뒤로, 여기 봐주세요, 한번. 오.